네, 반갑습니다. 오늘은 말라기 두번째 이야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그 예루살렘 시민들은 다시 안 올 줄 알고 있었는데 정확하지 않지만 일 년이나 일 년 반 되어서 총독 자격으로 느헤미야가 돌아온 거예요. 지난번 이야기했죠. 그때는 이미 에스라는 세상 떠난 것 같다고. 와서 보니까 엉망이 되어버렸어요. 십이 년 동안 고생했던 것이 별로 의미도 없이 엉망진창이 되어버렸죠. 성전에 갔더니 성전에 꽤 규모 있는 방 한 칸을 어떤 건달놈이 차지하고 있어요. 지난번에 산발랏과 도비야 이런 사람들이 훼방하고 모략, 협박, 공갈, 중상했던 그 도비야라는 놈이 방을 하나 떡 내가지고 사무실을 내어서 쓰고 있어요. 그래서 느헤미야가 뭐야? 하고 그냥 멱살을 잡고 들었다 놨다 몇 번 하고 마당에 패대기 치고 안에 있는 사무실 집기 다 꺼내어서 불살라 버리고 레위인들, 제사장들 다 불러서 어떻게 이런 일이 있느냐 하고 호통을 쳤더니 레위인들이 다 없어지고 나니까 성전 관리가 안 되었다고. 뭐가 어쩌고 어째? 레위인들 다 어디 갔어? 살길을 찾아 다 떠났다는 거예요. 왜 레위인들이 자기 지위를 지키지 않고 다 떠나? 하고 추궁했더니 백성들이 에스라가 세상을 떠나고 느헤미야 당신 페르시아로 가고 나니까 지도자도 없고 어른도 없고 시민들은 십일조도 안 하고 첫 열매도 안 가져오니까 그래서 먹고 살기가 힘들어지니까 각자 자기 살 길을 찾아서 이리저리 논과 밭으로 흩어져 갔다는 거예요. 그래서 느헤미야가 그 말을 듣고 그야말로 땅을 치고 통곡을 하면서 빨리 가서 그 사람 다 잡아오라고, 그리고 잡아다가 원래 있던 그 자리에 전부 다 복귀시켰어요. 그리고 온 국민들을 불러서 정확하게, 정직하게, 성실하게 십일조 헌물을 제때 하나님께 바치기로 전부 맹세를 시켰어요. 맹세를 시키면서 만약에 이 언약을 지키지 아니하면 하나님께서 이렇게 떨치실지로다 하면서 옷자락에 묻은 먼지를 툴툴 털면서 하나님께서 그 기업에서 이렇게 떨쳐낼 것이다, 그렇게 맹세를 했다는 거예요. 이런 이야기가 느헤미야서 끝에 있는데 빨리 읽어오니까 그런 말이 있었는지 없었는지 잘 모르겠죠. 읽기 전에 이 설명을 하고 읽으면 보이는데 읽고 나서 말하면 그런 말이 정말 있었나 하고 사람들이 잘 몰라요. 그러니 전에 말한 대로 성경을 일 장 일 절부터 제일 마지막 장까지, 마지막 단어까지 성실하게 읽어야 됩니다. 건성으로 한 구절만 빼서 하면 정말 백해무익한 겁니다. 구절들이 대개는 이기적이에요. 그 책에서 실제로 없어서는 안 될 중요한 구절이 아니고 대개 이기적 구절 혹은 써먹기 좋은 구절, 그런 식으로 성경 공부하면 안 됩니다. 백 년을 교회 다녀도 성경도 알지 못하고 하나님도 알지 못하게 되죠. 책 한 권 한 권을 성실히, 정밀히, 온전히, 통전적으로, 그것도 기록된 본래 목적대로 제대로 문맥을 따라서 역사적 사실 파악을 해가면서 읽어야지, 그게 안 되기 때문에 우리가 교회에 다녀도 실제로 하나님을 잘 몰라요. 자, 여기 이 정도는 이해한 후에야 말라기라는 책을 다룰 수가 있어요. 그러면 물어볼게요. 이렇게 해서 회복되면 느헤미야가 또 거기서 관리하고 있는 동안에 그런대로 유지가 되겠죠. 지도자가 있으니까요. 그러면 느헤미야가 땅에서 영원히 살 수 있나요? 당연히 없겠죠. 느헤미야가 죽고 난 이후에 이스라엘 사람들의 신앙과 영적 생활은 어떻게 되었겠어요? 보나마나 십일조도 안 하고, 물론 첫 열매도 안 드리고, 제사도 다 형식주의로 다 빠져버리고, 그리고 모든 것이 다 귀찮다는 거예요. 번폐스럽다는 거예요. 그래서 제물을 가져와도 성의 없이, 애정도 정성도 없이 저는 거, 병든 거, 눈먼 거 이런 것을 가져와요. 어차피 태워버리면 좋은 것은 길러야지 어쩌고저쩌고 하면서요. 불로 태우면 연기만 올라가면 되지 꼭 좋은 거 바쳐야 되나 하면서요. 이런 식으로 하니까 옛날에 바빌론 포로 잡혀가기 전에 국민들이 오랫동안 성경 교육이 없었기 때문에 바알이 하나님인지 아세라가 하나님인지 여호와가 하나님인지 뭐가 하나님인지 도대체 분간할 수 없는 그런 시대였기 때문에 그럴 수 있다고 쳐요. 그런데 바빌론 포로 잡혀가서 우상은 아무것도 아니며 천하 모든 신들은 아무것도 아니며 상천하지의 하나님은 한 분밖에 없고 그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 곧 자기들의 하나님이고 전능하신 분이고 거룩하신 분이고 유일하신 분이다 하는 것을 확실히 다 공부하고 왔어요. 그리고 에스라 느헤미야 때 칠월달에 성경 낭독회, 성경 통독회까지 해서 정말 하나님을 안다고 생각했는데 그렇게 알아도 진정으로 안 게 아니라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안 게 아니라 머리로만 알았는데 그나마도 지도자가 떠나버리고 나니까 지도자 에스라 느헤미야가 있을 때는 하는 척하더니 그 지도자가 사라지고 나니까 원점으로 다 돌아가 버리고 엉망이 되어버린 거예요. 이렇게 되니까 이제는 정말 하나님이 지쳐버렸어요. 하나님이 지쳤다는 말을 하니까 저게 무슨 참난된 말이나 싶죠. 아무리 전능하신 하나님이라도 사랑의 상처를 입어버리면 어찌할 줄 모르는 거예요.
우리는 그동안에 하나님이 얼마나 마음이 상해 있는지, 하나님이 얼마나 애가 타는지, 통곡하시는 하나님, 칼을 갈고 계시는 하나님, 지옥에 불을 때우고 계시는 하나님, 이런 하나님은 상상도 못 해본 거죠. 왜냐하면 그동안에 우리가 너무 달콤한 구절만 가지고 신앙생활을 해왔기 때문에 하나님의 심정이 어떠한지에 대해서 한 번도 상상도 안 해본 거예요. 하나님께서 지금 심정 같으면 말라기서를 쓸 때 하나님의 심정은 아예 다 어떤 방법이 없으니까 온갖 방법을 모세부터 말라기까지 꼬박 천년이에요. 천년을 하나님께서 온갖 방법을 다 해봤어요. 모세를 보내고 여호수아를 보내고 사사 열 명씩이나 보내고 사무엘을 보내고 다윗을 보내고 나중에 안 돼서 엘리야를 보내고 엘리사를 보내고 이사야, 예레미야, 에스겔, 다니엘, 호세아, 요엘 수많은 예언자를 보내도 문서를 남긴 예언자만 그렇지 비문서 예언자도 합해봐요. 얼마나 많은 종들이 보냈는지. 그래도 안 되어서 결국은 그 나라 자체를 아예 없애버리려고 바빌론에 칠십 년 포로생활을 하는 가운데 아무것도 바라지 않고 하나님만 바라볼 수 있는 그곳에 가서 우상은 아무것도 아니며 상천하지 유일하신 하나님, 전능하신 창조주 하나님, 이스라엘의 하나님 한 분밖에 없다는 것을 다 공부하고 그리고 데려와서 성전도 건축하고 성경 통독도 다 해보고 그리고 다시 타락해버리니까 이제는 하나님께서 어떻게 해볼 수 있는 아무 길이 없는 거예요. 하나님 심정은 딱 제일 간단한 게 다 죽여버리면 되는 거예요. 다 진멸해버린다. 성경에 몇 번씩이나 하나님이 진멸하려고 했어요. 출애굽할 때 남자만 육십만 삼천오백오십 명이니까 여자, 어린아이, 노인 다 합하면 이백만이 넘었을 거예요. 근데 바빌론 포로 잡혀간 사람은 불과 사천육백 명이거든요. 그 나머지는 다 칼과 기근과 염병에 다 죽었거나 아니면 온 세상 만국에 흩어놓고 칼이 따라다니면서 죽게 만들거나 그렇게까지 진노하신 거예요. 그래서 지금 돌아온 사람 해봤자 십만 명 안팎 돌아왔을 텐데 그 사람들이 불어나서 칠십 년, 팔십 년 지나면 이십만 명쯤 될 거예요. 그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이십만도 안 되는 그 정도의 예루살렘이 마음대로 안 되어가지고 다 죽여버릴까 아니면 이혼해버릴까, 그것도 안 되면 하다못해 별거라도 해볼까, 이렇게까지 마음 상해 있는 그 상황이, 그런 분위기가 바로 말라기 시대 이야기예요. 그리고 죽여버리든지 이혼해버리든지 때려 죽이든지 별거를 하든지 마지막으로 한번 만나보고 일을 정리하자고 하나님과 이스라엘 사이의 마지막 대화입니다. 자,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